올려다보는 것만으로 까마득한 약 1200m 상공에서 최대속도 360km의 바람을 타고 추락하며 살벌한 자유로움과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 스포츠, 스카이다이빙. 위험 요소를 즐기는 익스트림 스포츠 중 언제나 버킷리스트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스카이다이빙 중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경험은 분명 안전하게 착륙을 하지 못한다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그게 상상이 아닌 현실로 일어나기도 하죠. 영국에 살고 있던 빅토리아는 무려 2600번이 넘게 다이빙을 한 노련한 스카이다이버였는데 그녀는 수천 번이나 하늘에서 뛰어내려봤지만 그날만은 이전에 했던 다이빙이 아닌 그저 추락일 뿐이었죠. 상공에 도착한 비행기에서 뛰어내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빅토리아는 자신의 낙하산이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시속 90km로 떨어지면서 그녀는 어떻게든 낙하산을 펼치려 했지만 달라지는 건 없었고 땅은 곧 부딪혀 자신의 몸을 산산조각 낼 것처럼 가까워져만 갔죠. 한 가지 다행인 점은 몸이 부딪혀 고통을 느끼기 전에 이미 그녀의 정신이 점점 아득해지고 있었다는 것뿐이었는데 흐려지는 의식 속에서 보이는 건 언제나 자신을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던 남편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날은 빅토리아가 1년 동안 참고 있던 스카이다이빙을 하기 위해 솔즈베리 평원에 있는 비행장에 가는 날이었죠. 그건 부활절날 남편 에밀이 그녀에게 주는 선물이기도 했습니다. 영국군 하사인 에밀은 출장이 잦았고 군부대에서 생활하는 날이 많았는데 5주 전 둘째를 출산한 빅토리아는 그 문제로 에밀에게 불만이 있는 상태였죠. 아무리 군인이라고 하더라도 출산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몸으로 아이 둘을 돌보는 자신을 너무나 배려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빅토리아에게 늘 미안했던 에밀은 부활절을 맞이한 일요일에 두 아이의 엄마로서 고생한 빅토리아를 위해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계획을 짰는데 그게 바로 임신을 한 뒤부터 꾹 참고 있었던 스카이다이빙이었던 거죠. 에밀은 빅토리아가 자주 갔던 비행장에 예약을 했고 그녀를 위한 다이빙 장비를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자신이 아이들을 볼 테니 걱정 말고 다녀오라고 말했죠. 스카이다이빙을 너무 좋아한 나머지 자격증까지 취득해 강사로도 일했던 빅토리아에게 그건 어떤 선물보다도 특별하고 또 필요한 선물이었습니다. 날씨까지 완벽했더라면 좋았을 테지만 안타깝게도 다이빙을 하는 날 아침 하늘은 곧 비가 쏟아질 것처럼 우중충했고 바람도 거세게 불었죠. 하지만 그 무엇도 빅토리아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겨우 비행 허락이 떨어지자마자 빅토리아는 비행기에 올랐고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얼른 다이빙 지점에 도착하길 바랐죠. 궂은 날씨 때문에 비행기는 더 높이 올라가지 못하고 결국 예정보다 더 낮은 지점에서 다이빙을 하게 됐지만 1년 만에 이 카타르시스를 다시 느낄 수 있다는 데 만족하면서 빅토리아는 다른 다이버들이 먼저 뛰어내리는 걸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빅토리아의 차례가 되었고 수천 번은 뛰어본 하늘에서 빅토리아는 조금의 주저함 없이 뛰어내렸죠. 빅토리아는 그렇게나 그리워하던 1000m 상공을 가로지르는 날카로운 바람소리와 속이 뻥 뚫리는 상쾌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짜릿한 쾌감은 순간이었고 곧바로 낙하산을 펼칠 차례가 왔죠. 빅토리아는 즉시 낙하산 레버를 당겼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빅토리아가 아무리 레버를 잡아당겨도 낙하산은 펼쳐지지 않았고 그녀의 몸은 점점 더 빠른 속도로 추락만 했죠.
이게 왜 이러지?
몇 년 동안 스카이다이빙을 해왔지만 이런 상황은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빅토리아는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몸을 더듬어서 비상용 낙하산과 연결된 레버를 찾았죠. 그러나 어떻게 된 일인지 비상용 낙하산마저 작동하지 않았고 빅토리아가 떨어지는 속도는 어느새 시속 90km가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끝내 그녀는 극도의 공포를 느끼다가 의식을 잃었고 그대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빅토리아가 추락하는 걸 지켜보던 사람들은 모두 그녀가 그 자리에서 즉사했을 거라고 생각했고 신고를 받은 구급대원들까지 시신을 넣을 때 쓰는 가방을 챙겨왔죠. 하지만
숨을 쉬잖아. 살아있어.
1158m 상공에서 떨어졌음에도 빅토리아는 살아있었습니다. 온몸의 뼈가 부서지고 부서진 뼈 때문에 내장이 찢어졌지만 숨을 쉬고 있었죠. 그리고 죽음과 삶의 경계에 아슬아슬하게 걸쳐져서 곧 꺼질 것 같은 숨을 몰아쉬던 빅토리아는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목숨을 위협받은 일이 불과 몇 개월 전에도 있었다는 걸 말이죠. 꽃이 피기 시작한 4월의 어느 날, 저는 누군가 암살 시도를 당했다는 황당한 제보를 받게 됐습니다. 제보자는 마크 바야다라는 남성으로 육군 낙하협회의 교관이자 네더라본 비행장의 사장이었죠. 그는 자신의 비행장에서 누군가 한 여자를 하늘 한가운데서 추락시켜 죽이려고 했다는 말을 하면서 지난 4월 5일 비행장을 자주 찾던 단골 손님인 44세의 빅토리아 실리에르스가 다이빙 도중 추락사고를 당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날은 기상 문제로 비행기가 높이 뜨지 못했고 다이버들이 비행기에서 뛰어내린 뒤 몇 초 후에 바로 낙하산을 펴는 hop and pop이라는 저고도 점프를 해야 했다고 말했죠. 그런데 12명의 다이버들 중 마지막으로 뛰어내렸던 빅토리아의 낙하산 2개가 모두 펼쳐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크는 빅토리아가 떨어진 뒤 그녀의 낙하산을 모두 확인했다고 했는데
낙하산의 한쪽 줄이 모두 매듭으로 묶여 있더군요. 예비 낙하산의 riser 양쪽 끝은 연결조차 되어 있지 않았고요.
빅토리아의 낙하 키트를 살펴본 마크는 주요 캐노피를 매듭짓거나 예비 부품의 중요한 부분들이 제거되어 있는 걸 발견했고 하네스를 낙하산에 연결시키는 소프트 링크와 슬링크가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마크는 이 모든 게 말이 안 된다고 말했죠. 마크가 설명하길 빅토리아는 숙련된 다이버였고 다이빙 장비를 누구보다 꼼꼼하게 점검하는 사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사고가 나기 2달 전에 이미 빅토리아는 낙하산의 안전검사를 한 상태였다고 했는데 자신이 보기에 이건 단순히 기계적인 결함과 같은 가벼운 문제가 아닌 분명 누군가 고의적으로 빅토리아의 장비에 손을 대 그녀를 죽이려고 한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저는 일단 마크에게 빅토리아의 상태에 대해 물었는데 놀랍게도 그녀는 고층 빌딩의 2배에 달하는 높이에서 떨어졌음에도 살아남아 수술을 받고 병원에 입원 중이라고 말했죠. 마크는 이 기적적인 일이 가능했던 건 빅토리아가 떨어진 곳이 지역 농부가 농사를 짓기 위해 쟁기질을 해놓은 푹신한 땅이었기 때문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간신히 목숨만 건졌을 뿐 떨어진 충격으로 골반을 크게 다치고 갈비뼈와 척추가 부러져 그로 인한 폐 손상이 있었다고 했죠. 저는 일단 빅토리아에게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 묻기 위해 그녀가 입원해 있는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병실에서 만난 빅토리아는 사고의 충격도 충격이었지만 이게 사고가 아닌 누군가에 의해 고의적으로 일어난 일일 수 있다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빅토리아는 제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저는 5일이 아니라 4일에 다이빙을 할 예정이었어요. 근데 4일엔 날씨가 더 안 좋아서 취소됐었죠.
만약 누군가 빅토리아를 죽일 작정이었다면 그 범행 날짜는 5일이 아닌 4일이었다는 거죠. 저는 빅토리아에게 그녀의 다이빙 장비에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 물었는데 그녀의 입에서 나온 이름은 놀랍게도 남편인 에밀의 이름이었습니다. 사건 당일 빅토리아는 비행장에 가족들과 함께 갔고 다이빙 장비들을 두는 락커가 있는 격납고를 갈 때도 에밀과 동행했다고 했죠. 거기다 빅토리아는 이 다이빙을 계획한 것도 심지어 4일에 취소된 일정을 그녀에게 아쉽지 않겠냐는 말로 5일로 옮긴 것도 전부 에밀의 주도로 이루어진 거라 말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빅토리아에게 혹시 근래에 남편과의 관계에 무슨 문제는 없었냐고 물었는데 빅토리아는 정말 할 말이 없었던 건지 아니면 뭔가 캥기는 게 있음에도 얘기를 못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제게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죠. 그러던 중 빅토리아의 친한 친구로부터 제보를 하나 받을 수 있었는데
에밀은 분명 빅토리아에게 해로운 존재예요.
빅토리아의 친구는 에밀이 빅토리아에게 굉장히 강압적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멍이나 타박상이 보이는 가정학대는 아니었지만 분명 정서적인 학대가 있을 거라고 했죠. 또한 빅토리아가 평소 에밀의 외도를 의심하고 있었다고 말했는데 불행히도 빅토리아의 친구는 그게 사실이었다고 했죠. 빅토리아는 노트북에서 에밀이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육체적 관계를 맺을 파트너를 찾았다는 증거를 찾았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빅토리아의 친구는 자신이 알기로는 그가 빅토리아를 버리고 내연녀와 함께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까지 했죠. 내연녀의 이름은 스테파니 골러. 저는 곧바로 그녀를 찾아가 에밀과의 관계에 대해 물었는데 놀랍게도 스테파니는 제게 전혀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밀은 태어난 아이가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것 때문에 아내와 곧 헤어진다고 했고요.
스테파니는 자신이 6개월 전 틴더 어플을 통해 유부남인 에밀을 만났고 또 옆에서 이혼을 종용한 것도 사실이지만 에밀 또한 빅토리아를 떠날 예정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주로 에밀이 부대 안에서 생활하는 막사에서 만남을 가져왔는데 두 달 전 에밀은 스테파니에게 자신을 기다려달라며 무언가를 건넸다고 했죠. 그건 바로 5주 전 태어난 아이에 대한 DNA 결과지였고 거긴 친자 불일치라는 결과가 나와 있었다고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봤을 때 사건의 유일한 용의자인 에밀이 내연녀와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방해가 되는 빅토리아를 살해하려고 했다는 건데 의아한 점은 살해만이 유일한 방법이 아니었다는 거죠. 아무리 생각해도 그저 그 이유만으로 사람을 죽이는 선택을 했다는 건 좀 의아한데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빅토리아의 보험 가입 내역을 조사하다가 이런 걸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최근에 에밀이 자신의 군인 전용 보험에 아내인 빅토리아까지 추가했다는 거였죠.
에밀은 빅토리아가 사고사를 당했을 경우 최대한의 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보험 신청을 했습니다. 곧바로 저는 김형사에게 부탁해 에밀의 재정상태 조사를 부탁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앞으로 3,700만 원 정도 되는 빚이 있다는 걸 알아냈죠. 저는 다시 빅토리아를 찾아가 이 사실에 대해 알고 있냐고 물었는데 그녀는 결혼 당시에 에밀에게 3천만 원이 넘는 빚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자신이 빚을 갚으라고 3천만 원을 줬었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때 저는 분명 에밀이 지금도 빅토리아 몰래 돈을 빼돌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아니나 다를까 빅토리아는 몇 달 전 자신의 앞으로 된 저축 계좌에서 약 1,000만 원이 넘는 돈이 빠져나갔을 때 에밀이 아무래도 해킹이 된 것 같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었다는 걸 기억해냈죠. 저는 빅토리아에게 에밀에게 아직까지 빚이 남아있다는 사실과 스테파니를 만나 나눈 대화에 대해 말했습니다. 에밀이 태어난 지 5주밖에 안 된 아들을 자신의 자식이 아니라고 부정했다는 말에 빅토리아는 충격에 빠졌는데요. 드디어 외면하고 있던 진실을 마주한 빅토리아는 제게 자신이 죽을 뻔했던 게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놀라운 고백을 했죠. 추락사고가 일어나기 6일 전 아침, 빅토리아는 집안에서 가스 냄새를 맡았다고 했습니다. 그녀가 냄새를 쫓아갔을 땐 주방에 있는 가스밸브가 열려있고 고무호스가 찢어져 있는 걸 발견했죠. 위험천만한 상황에 빅토리아는 밸브를 잠그고 새벽에 일찍 막사로 향한 에밀에게 연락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에밀은 그녀를 걱정한다거나 밸브를 잠갔는지 묻는 게 아니었다고 했죠.
혹시 망가진 건 아닌지 가스레인지를 한번 켜봐.
지금 생각해보면 끔찍한 말이었지만 당시 빅토리아는 에밀의 비열한 말을 농담으로 넘겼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에밀이 했던 첫 번째 살해 시도였고 심지어 당시 집안엔 아이들까지 있었는데 에밀에겐 빅토리아는 물론이고 자신의 자식들까지 안중에도 없었던 거죠. 저는 빅토리아의 말을 확인하기 위해 김형사와 함께 그녀의 집으로 가서 주방을 확인했습니다. 아직 수리하지 못한 호스는 정말 찢어져 있었는데 오래되거나 해진 게 아닌 인위적인 도구에 의해서 찢어진 것 같은 단면을 확인할 수 있었죠. 심지어 그 주변에선 누군가의 혈흔까지 발견이 됐는데 그건 아내와 아이들을 살해하기 위해 호스에 흠집을 내려다 다친 에밀의 피였습니다. 두 번이나 아내를 살해하고 사고사로 위장하려던 에밀 실리에르스는 사건 23일 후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체포된 에밀은 의외로 경찰에게 순순히 자신의 범행을 자백했죠. 에밀은 네더라본 비행장에 갔을 때 빅토리아가 자리를 비운 틈을 타 그녀의 락커에서 낙하산을 꺼냈고 안전장치와 보조 낙하산의 주요 부품들을 망가뜨렸습니다. 그리고 에밀은 이 모든 게 자신의 내연녀 스테파니를 위한 일이었다고 했죠. 그녀와 함께하기 위해선 이 방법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에밀의 추잡한 비밀은 수사를 하면 할수록 나왔습니다. 그가 주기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은 여자는 스테파니뿐만이 아니었던 거죠. 당시 에밀은 빅토리아와의 결혼이 초혼이 아니었는데 그는 빅토리아와 결혼한 후에도 전처인 칼리와 육체적인 관계를 가졌고 주기적으로 파트너를 구하는 어플을 했고 심지어 인터넷으로 매춘부를 검색해 매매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 살인 시도였던 가스 누출 사고가 있었던 당일, 그는 아내와 아이들을 살해하기 위해 호스를 끊고 집을 나서면서도 스테파니에게 연락을 하고 인터넷에서 찾은 매춘부에게 연락을 한 게 확인이 됐죠. 에밀은 전형적인 나르시스트 유형의 범죄자였습니다. 자신이 저지른 범행에 그럴듯한 이유를 들먹이면서 자신을 포장했지만 그 실체는 그저 자기중심적이고 오만한 본성이 있는 거죠. 그 본성은 재판 과정에서도 보였는데 에밀은 빅토리아가 출산 후 산후 우울증이 있었고 그 때문에 다이빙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했다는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하며 자신이 저지른 범죄를 오히려 빅토리아의 탓이라고 몰고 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장은 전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에밀은 빅토리아에 대한 살인미수와 두 자녀를 위험에 빠뜨렸다는 것으로 종신형을 선고받았죠. 빅토리아는 에밀이 감옥에 갇힌 뒤 그에게 이혼 서류를 보냈고 자신을 죽이려던 남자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에밀과 이혼한 빅토리아는 그 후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자신이 겪은 엄청난 사건에 대해 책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에밀과의 결혼 생활에서 있었던 일에 대한 폭로를 하기도 했는데 그건 에밀과 함께 사는 4년 동안 빅토리아가 외면하고 있었던 진실이기도 했죠. 분명 그녀에겐 에밀에게서 탈출해야만 했던 몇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빅토리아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런 기회를 모른 척하기도 하죠. 그 진실을 마주하는 게 두렵기도 하고 태어날 자식에 대한 걱정과 지금의 상황을 아무 일도 아니라고 합리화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 정말 해야 했던 일은 상대방이 나를 1158m 상공에서 추락시킬 때까지 모른 척하는 게 아닌 빨리 그곳을 벗어나 내 자신을 구원하는 일이었습니다. 지금 과거의 빅토리아처럼 당장에 마주한 진실이 두려운 분들이 있다면 한시라도 빨리 나 자신을 위한 옳은 판단을 해 잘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Running through the dark, trying to find the light.